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권명례.
예.
고요.
예.
예. 지금 72세요.
아, 젊으신데. <laughs> 예.
그래요? <laughs>
어, 음.
경북 풍기, 예.
아, 풍기세요? 예.
고향도 풍기고, 예, 시댁도 풍기고 해서 살다가, 예, 이리 왔지요.
인천 많이 나는데. 아, 그러셔요?
제천에는 원래는 사북에 살다가 제천이 고향하고 가깝다고 해서 제천으로 왔어요.
네. 아, 그러시게 된 거예요?
예.
시집,
25살이에요.
25살에 시집 오시고, 아, 같은 고향 분이신 거예요?
예. 네, 예, 예. 같은, 아니요, 중매.
연애 얘기 좀 해주실래요? <laughs> 그래요?
예.
아, 중매로 만나셨구나.
예.
아,
예, 한 32년 됐어요.
직장 제천에서 이렇게 사신 지가, 아, 제천에 사신 지 32년이 되신 거예요?
예, 예. 예.
아, 그러시구나.
3남매 낳아가지고 4명 여기는, 예, 예, 있지요.
어, 음, 음, 음. 아,
딸도 있고 아들도 있고요.
딸 둘에 아들 하나?
예, 딸 둘, 아들 하나.
딸 둘에 하나 하시구나. 아, 그러시구나.
3남매인데 지금은 결혼 다 해가지고 손자, 손녀가 6명.
네. 음. 와.
<laughs>
<laughs> 아, 부러운데요? 예. 다복하신 것 같아요. 예.
예, 예.
음,
지금 제천에 둘이 있고 하나는 서울에 있고요.
음.
예.
가까운 자식이 그래도 효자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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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효녀고. <laughs>
예, 저기 원래는 저기 삼익 아파트 거기에 있는데 여기는 정이 들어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다 좋아요.
예. 예. 음.
저보다 연세 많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
그래서 자꾸 오게 돼요, 여기는. 예.
어.
꿈은 뭐 지금은 만족해요.
음, 음. 아,
지금은 제가 나이에 비해서 제일 좀 전성시대라고 생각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어, 어.
예. 나 뭐 자고 싶으면 자고, 뭐 먹고 싶으면 먹고, 뭐 운동하고 싶으면 운동하고, 지금이 제일 행복한.
음, 제일 행복하세요?
예, 예, 예.
음,
아니요. 다 그냥 저들대로 다 그냥 괜찮게 살아요. 다 사니까 그냥 저나 뭐 그냥 이렇게 있으면 살면 되니까 그런 거 걱정은 없어요.
음, 음,
예.
건강하게 잘들 지냈으면 좋겠죠.
예, 예, 예. 잘 살지는 못해도 그냥 다 괜찮게 살아요.
그러시구나.
미화야, 아들, 미덕이 전부 다 사랑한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